안녕하세요. 모교에서 동문회를 한다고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동기들 얼굴도 볼 겸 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려 보이려고 백팩도 가고 있는데 얼굴에서 이미 숨길 수 없는, 자전거를 탈까 버스를 탈까 고민하다가 버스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 출발! 원래 새로 생긴 노선이 있어서 버스 타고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놓쳐가지고 그냥 자전거 타고 가려고. 학교까지 자전거 타고 가려 했는데 따릉이 정류소가 철도공원이 끝이어서 중간에 내렸습니다. 여기서부터 걸어서 가볼게요. 도착했습니다. 와, 여전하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저희 학교가 은행으로 악명 높았단 말이죠. 여전하네요. 끔찍하다. 학교에 편의점이 생겼어요. 말이 되나요? 우리 때는 편의점 김밥도 없었는데. 저거 보세요. 어느 교수님인지는 모르겠는데 강렬하네. 편의점 한번 구경해봐야겠습니다. 원래 여기 매점 있어가지고 저희가 땡땡이 많이 쳤단 말이죠. 아, 학생이 못 들어가나? 아, 휴일에는 학생증으로 편의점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지금 동기 한 명이 오고 있다 그래서 마중 갑니다. 머리가 이 뽕이 누가 봐도 30대의 그것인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뭐야?
편집은 대학생입니다.
멋있다. 멋있다. 와, 대학생 같다. 대학생 같다.
그치? 너도 대학생 같다.
나 대학생 같지?
인대 편의점이 생긴 소감을 말해주세요.
말이 안 됩니다. 구경하려고 가는데 구경도 못하고 있어요, 지금.
왜 구경을 못하죠?
학생증이 없으면 들어갈 수 없대요.
우리 학생증 왜 안 줘?
치사하지?
모바일 학생증 어딨어? 아, 우리 못 들어가 아무데도?
안 된다고요.
안 돼.
어? 되네?
졸린데?
뭐야? 바보 같아, 나.
어이없어. 야, 사물함도 좋아진 것 같아. 우리 때 무슨 이상한 철제 사물함. 이거 아직도 있어요.
헐. 와, 거울이다. 나 우리은행 카드 있어.
나 돈 줄라고. 내 용돈 줄라고. 나 택시비 3만 원 써서.
야, 나 씨, 미친놈아.
<laughs> 학교만 오면 택시 타게 되네.
어쩔 수 없나 봐.
어쩔 수 없어.
야, 강의실 문도 좋아진 것 같아.
아, 진짜 강의실 문 바뀌었다.
진짜.
쓰레기통은 똑같네. 못 알아볼 거야.
엄청 대형 교양 이런 거 들었던 것 같은데? 뭐 들었지? 기억이 안 나네.
선생님? <laughs> 항상 우등생처럼 맨 앞자리에 앉았던 우미호 학생. 학생 학번이 어떻게 되시죠?
2009년 09입니다. 09.
<laughs> 화석 아닌가요?
야옹아, 야옹아, 추루 줄까? 도망가지도 않아. 애들이 착해가지고.
얘 알아. 내가 내 줄을 알아들어.
어머머머머머머머머. 너 추루가 뭔 줄 알아?
봐봐, 지금 눈빛 지금 갔어.
뭘 갔어? <laughs> 뿅 갔어?
눈빛이 갔어. 내가 줄 거를 알았던 거지.
야옹아, 추루 줄게.
줄어줄게.
똑똑하다.
당연하지. 여기 애들이 얼마나 주겠어, 우리 학교 애들이.
교감 중입니다. 가방에 추루를 달고 다니는 따뜻한 여성. 아, 귀엽다. 얘 근데 되게 깨끗하다. 길고양인데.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이제.
코인사 해봐, 코인사.
없어, 출 없으면 꺼져. <laughs> 뒤도 안 돌아봐. 야, 너 나쁜 놈 아니니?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먹틴가요? 저기요.
얼굴 안 보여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헤드폰 팅 한 번만 해주세요.
저기요.
저기요.
너무 매몰차신 거 아닌가요?
저기요.
<laughs> 지금 이거 다 먹었다고.
저기요. 저기요. 볼일 끝나셨나요?
130주년 기념.
90919293학번이래.
와, 정신없다.
신기하다. 그래서 커피도 주고 도넛도 주고 하네. 여기 찍자.
네. 그 뭐야, 부스는 아직 안 열린 것 같아요. 일단 싹 구경해 보겠습니다. 진짜 바자회 같다.
<laughs>
뭐야, 아 이거.
11시 30분부터 태릉골 향연 개막식을 시작할 예정인데요.
지금 인형 보러 가자. 친구들 25만 원짜리 인형이다니. 너무 귀여워.
아, 귀엽다 이거 진짜 근데.
저 얼마일까?
야, 이제 떡볶이 17,000원 됐는데? 소라 세트가 18,000원 됐어.
말이 돼? 말이 돼?
이거요. 야, 맞다.
빵을 못 참고 빵 사는.
선착순 선물 받았습니다.
선착순 역시 오픈런은 무조건 해야 합니다.
그니까요. 캔들이랑 생리대 받았어요.
오, 체크해놔야지.
여러분, 카페인이 딸려서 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커피가 너무 필요해요. 전 아직 잠이 안 깼거든요.
<laughs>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가은 아니야, 가은?
젊은 동문? 아, 와주셔서 감사해요.
네, 혹시 이거 커피 어디서 막 여기 맞아요?
커피 여기. 네, 여기 맞아요. 너무 가은이 이렇게 바뀌었다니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네, 네.
몇 학번이세요?
공구예요.
공구요.
공구.
<laughs>
저 공구학년 때 회장이 초등학생 회장이었는데.
아, 그래요?
네.
오.
세터 가셨어요? 빅뱅.
아, 맞아!
아, 그래 제가 불렀습니다. <laughs>
저희 뛰어가서 봤거든요.
네, 뛰어가서 맨날 뺏어봤어요.
아, 진짜? 네, 아까도 빅뱅 안 오냐 빅뱅 이랬는데.
아, 진짜.
<laughs> 너무 신기하다. 우리 회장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자녀가 커피 가져오고 있습니다.
개념
<laughs> 감사합니다. 와.
생명수.
아,
항상 너랑 나밖에 없네. 한량 여우비 한량.
한량 멤버. 너는 근데 대전 갈 때 한 번 빠졌잖아, 개 아파서. 난 빠진 적도 없어.
야, 그때 아팠어.
그때 내가 털 나갔잖아, 너 없을 때.
우리 회비로 진짜 야무지게 먹었. 올리브 가득해요.
노티드 받으러 왔습니다.
빵순이 취향 저격 노티드. 억텐. 음료도 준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내 것도 들어줘.
받았어요.
와.
너무 마세요.
이제 잔디밭 가서 먹자.
여기가 그나마 깨끗한 것 같아. 먹어보자고요.
빵 치웠어.
짠. 어이구, 어이구, 네, 네. 여기 뭐 포토박스 있어. 이거 뭐야?
몰라. 어머. 또 우리 둘이 인생 네컷 찍어야 돼.
뭐야, 저거?
인생 네컷 또 찍어야 되나 봐.
진짜 돼!
<laughs>
대박이야. 일단 애들이랑 여기 찍자.
야, 미치겠다.
그치, 그치. 안 돼.
여기 열어놨잖아. 아, 진짜. 저 여기서 전진 봤어요.
진짜?
무한도전. 예전에 왔었잖아.
여기서 찍어봐.
이 땅, 추억의 땅. 왜 이렇게 초록초록하니 예쁘지? 학교 다니면서 중도에 몇 번이나 가셨나요?
저는 자주 가지 않았어요. 그냥 통로로 이용했습니다. <laughs> 누리관을 가기 위한 통로.
인대에서 누리관을 가려면 중도를 거쳐서 와야 됩니다.
맞습니다.
전 중도에서 생일 파티를 했던 기억이 나네요.
아, 맞아요.
제 생일은 항상 중간고사 기간이었거든요. 성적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어디야? 아, 여기. 아, 못 들어가요. 여기서 학생증 있어야 됩니다. 지금 저희는 추억의 경건의 장소인 강당에 가고 있습니다.
너는 담장 너머
너무 나무 열매처럼 야곱의 축복.
열매처럼 야곱의 축복, 야채곱창 아닙니다.
와, 세 번. 야, 원래 두 번 아니었어?
야, 6분 이후 결석.
하나라도 열린 곳을 찾기 위해 <laughs> 애쓰고 있습니다. 아, 이 경건해 진짜 싫었거든요.
전 좋아했어요. 공부하는 것보다 낫죠.
웃기지 마세요. 웃기지 마세요. <laughs>
인간성이 철저히 자연 자산 배치도 한번 찍어줘.
철저하네. 강당 기도 아니 기부하려면 구경 좀 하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저는 보통 요런 데에 앉았습니다.
이게 최고지. 여러분, 저희 지금 과실을 가려고 했습니다. 영어 영문, 독어 독문. 국어문.
여기 있다.
국어 국문입니다.
있어. 굉장히 철학적이죠?
명언을 새겨놨네요. 그러니까요. 철학과인가요? 행정학과. 제가 행정학과를 복전했거든요. 아무 쓸데 없었죠. 교심?
아, 나 교실 제가 복전했어요.
당신의 복전학과 education.
선생님들 화이팅!
안녕하세요. 지금 친구들이 오지 않아서 누리관에서 체력 보충하러 왔습니다. 저 지금 잘나고 준비 중이에요. <laughs> 개웃겨. 여기서 체력 보충 좀 하고 있겠습니다. 아, 나
제 집같이 편안해 보이네요.
편안히 누워있으니까. 여러분, 제 내일 오픽 시험 본대요. 8만 원을 땅에 버리고 있습니다.
저는 오픽노제 쌤만 믿고 있습니다. 유튜브만 보면 IH 나온댔어.
<laughs> 공부하라고.
잔소리가 많네.
<laughs> 오늘 받아온 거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예쁘죠? 이거 직접 구운 독이라고 합니다.
핸드메이드 수제입니다.
11,000원. 수제입니다. 그리고 이건 아까 산 빵. 뭐예요? 아, 양초.
아, 연탄 같은 양초.
이게 선착순 50명만 주는 양초예요.
그 다음에 카드. 과연 이 카드를 누구한테 쓸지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펜장. 혹시 필요하면 넉넉히 있습니다.
왜 저렇게 많이 가져갈까요? 앵니! 오랜만이야! 와! 언니 애기 왜 안 데리고 왔어?
아, 너무 힘들어.
기대했는데 살짝. 그러니까 자기 혼자만 놀라고. 믿음이잖아.
믿음이다. 믿음이다.
혹시 나만 알아보는군. 아, 믿음이다.
아니, 왜 이거 찍고 있어?
믿음이다.
지금 나중에 온 친구들한테 가이드 시켜주고 있습니다.
어, 약과.
뭐야.
여기서
여기서 먹었거든.
여기서 있었잖아, 여기서.
여기서 얘가 너무 어이없어 하면서 나한테 뭐? 약발 먹는다고?
밥 먹고 있는데 앞에서 약과랑 바나나 우유 먹고 있어가지고. 맞아. 감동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추억팔이 중입니다.
인생 네컷 찍으러 왔습니다.
이거 내가 할게. 으로.
다 찍었습니다. 언제 찍어도 거지 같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근데 그래도 뭐. 그랬네.
난 다들 모인 게 너무 신기하지 않냐?
좋다.
진짜 키랑 대가지고.
이렇게 즉석으로 잘 모이자. 나도 가자고 하고 싶었어.
언니, 언니 이제 근데 멀어지잖아.
아, 그래. 아, 올게, 올게.
자기 탈출하려고.
올게. 차 타고 올게.
육아에서 탈출할 기회만 보는.
맞아. 네, 엄마.
언니 이거.
아, 저거 찍었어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저런 거 꼭 못 찍는다고.
아, 진짜 웃겼어, 진짜. 못 봤어?
나 못 봤어.
어때? 귀빈의 맛?
응, 유학의 맛. 너무 오랜만에 저만 주문 하니까 결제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 입금해드렸어?
아, 진짜? 애기 계속 보고 있어야 되잖아.
응. 그래.
맛있겠다, 나도.
응. 맛있어.
개맛있어.
응.
맛있지?
이걸 테이블에 놓으면.
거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 이제 밥 다 먹고 후식 먹으러 왔습니다.
아싸.
이제 오늘 보면 언제 또 볼지 모르겠습니다.
왜요? 자주 봐요.
<laughs> 네, 건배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인슈페너 라떼예요.
건배.
건배! 건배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요비!
<laughs>